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 평택시의회 의원연구단체인 평택시 인공지능정책연구회가 에이아이를 활용한 도시정책 개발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십팔 일 평택시의회 간담회장에서 평택시 인공지능정책연구회가 착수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늘어나는 시민 수요와 복지 서비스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인공지능 기반의 데이터 분석과 정책 수립이 필요함에 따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착수보고회에는 류정화 대표의원을 비롯한 김산수, 정일구, 최선자 의원과 연구회 위원 및 집행부 등 스물여 명이 참석해 향후 구체적인 연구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수소라던가 그런 반도체 사업에서의 그런 연계 활동이나 그리고 시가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의 역할이 어떠한 것인가 그런 여러 부분들을 잘 파악을 하고.
더 편리해지지만 아주 무서운 상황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라 저희들이 잘 준비해야 될 것 같다.
시민들한테도 좋은 정책 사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연구 용역을 맡은 평택대학교 산학협력단 이태규 교수는 평택시 산업생태계 조성을 위한 에이아이 정책 연구를 주제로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평택시 정책 및 조례 제정 확대, 스마트 산업 및 공공서비스 혁신 연구, 인재 양성 등 연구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연구회는 행정, 교육, 복지 등 주요 분야를 중심으로 평택시 특성에 부합하는 맞춤형 인공지능 정책을 수립하기 위해 다양한 연구 활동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꼼꼼하고 까다로운 내가 왜 평택을 선택했냐고? 지치지 않는 파워, 거침없이 미래로 달리는 깔끔하고 스마트한 도시니까. 그래서 내 선택은 평택. 멋진 바이브가 넘쳐나는 마음에 쏙 드는 도시. 이런 도시 어디냐고? 기억해. 내 최고의 선택, 평택.